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 어, 이걸 바탕으로 해서요. 우리 몸에 숨겨진 조절자라고 불리는 원자번호 십이 번 마그네슘에 대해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고 또 우리 몸에서 어떤 놀라운 일들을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충분히 얻을 수 있는지 그 핵심만 쏙쏙 뽑아서 정리해 드릴게요. 마그네슘이 말이죠. 우리 몸에서 무려 삼백 가지가 넘는 효소 반응에 관여한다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정말 많죠.
네, 정말 기본적인 영양소인데 음, 생각보다 그 역할이 엄청나게 광범위한 것 같아요. 자, 그럼 바로 한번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마그네슘, 이게 정확히 어떤 미네랄인가요?
네, 그 마그네슘은 우리 몸에 없어서는 안 될 필수 미네랄입니다. 화학 기호로는 엠지라고 쓰고요. 주로 이제 시금치 같은 녹색 잎채소 아니면 아몬드 같은 견과류에 많고요. 또 호박씨, 검정콩, 뭐 현미 같은 통곡물, 연어 같은 생선, 유제품 이런 데에도 꽤 들어있어요. 정말 다양하죠?
아, 정말 다양한 음식에 들어있네요. 단순히 음식에 들어있다는 걸 넘어서 그럼 실제 우리 몸에서는 어떤 핵심적인 역할들을 하나요? 에너지 생산, 이게 첫 번째로 많이 꼽히던데요.
아, 네, 정확합니다. 우리 세포의 에너지 화폐 이렇게 불리는 에이티피 있잖아요. 이 에이티피를 만들고 또 활용하는데 마그네슘이 그야말로 필수적입니다. 이게 만약 부족하면 음, 에너지 시스템 자체가 좀 원활하게 돌아가기가 어렵게 되는 거죠. 예전에 그 천구백구십칠 년 연구를 보면요. 마그네슘이 에이티피랑 딱 결합을 해야만 제 기능을 할 수 있다. 이런 구조적인 중요성을 밝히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에너지 대사의 아주 핵심 열쇠 중 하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와, 정말 중요한 역할이네요. 어쩐지 피곤할 때 마그네슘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다음으로 신경과 근육 기능 조절 역할도 아주 눈에 띄는데요. 혹시 가끔 근육 경련 같은 거 겪는 분들이라면 어, 이거 좀 더 관심 가질 만한 내용 같아요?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마그네슘이 신경전달 물질 분비라던가 근육이 수축하고 이완하는 걸 조절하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신경계를 좀 안정시키는 효과도 있고요. 그래서 실제로 이천십이 년에 나온 연구를 보면 어르신들 불면증 개선에 마그네슘 보충이 도움이 됐다, 이런 결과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신경하고 근육을 좀 부드럽게 조율해주는 역할을 한다. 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아, 불면증 개선까지요? 이거 정말 흥미로운데요. 심장 건강 이야기도 빼놓을 수가 없겠죠. 안정적인 심장 박동이나 혈압 조절에도 기여한다고요?
그렇습니다. 이게 혈관을 좀 편안하게 이완시켜주고 또 정상적인 심장 리듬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거든요. 실제로 이천십육 년에 나온 대규모 메타분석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식사를 통해서 마그네슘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심혈관 질환이나 제이형 당뇨병 위험을 낮추는 것과 관련이 있다. 이렇게 나왔고요. 또 같은 해 다른 연구에서는 마그네슘 보충제를 썼더니 혈압을 낮추는 데 좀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런 결과도 있었습니다.
그렇군요. 정말 다방면으로 중요하네요. 그럼 이렇게 중요한 마그네슘이 혹시 부족하면 우리 몸에 어떤 신호들이 나타날 수 있을까요?
음, 사실 건강한 성인한테는 그렇게 흔한 건 아닌데요. 그래도 영양 섭취가 좀 부족하거나 특정 질환이 있거나 아니면 뭐 약물 복용, 알코올 의존 같은 게 원인이 될 수는 있어요. 초기 증상으로는 약간 피로감, 식욕 부진, 뭐 메스꺼움 이런 게 있을 수 있고요. 좀 더 진행되면 아까 말씀하신 근육 경련이나 저림, 뭐 불규칙한 심장박동, 심지어는 성격 변화나 불안감 같은 증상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생각보다 다양한 증상이 있네요. 그럼 반대로 너무 많이 섭취하는 경우는 어떤가요? 요즘 보충제로 드시는 분들도 꽤 계실 텐데요.
네. 사실 음식만으로는 과다 섭취가 거의 불가능해요. 너무 많이 먹기 힘들거든요. 그런데 이제 고용량 보충제를 좀 잘못 드시거나 너무 많이 드시면 문제가 될 수 있죠. 흔한 부작용으로는 설사나 메스꺼움, 복통 같은 게 있을 수 있고요. 아주 드물지만 심각한 중독 증상으로 뭐 호흡곤란이나 심장 문제까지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특히 신장 기능에 좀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특히 조심하셔야 하고요. 어, 그리고 칼슘이나 다른 약물이랑 상호작용할 수도 있으니까 보충제 드시기 전에는 꼭 전문가랑 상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역시 균형이 중요하군요. 참고로 하루 권장 섭취량은 성인 남성이 한 사백에서 사백이십 밀리그램, 여성분들은 삼백십에서 삼백이십 밀리그램 정도라고 합니다. 여러분 평소 식단에 녹색 채소나 견과류, 통곡물 이런 것들이 충분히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시면 좋겠네요. 자, 오늘 마그네슘에 대해서 여러 가지 정보들을 쭉 살펴봤는데요. 이 모든 내용을 좀 종합해 보면 결국 마그네슘은 단순히 그냥 존재하는 미네랄 이게 아니라 에너지 생성부터 신경 안정, 심장 박동 조절, 뼈 건강 유지까지 정말 우리 몸의 근본적인 시스템을 딱 덧받치는 핵심 요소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네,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녹색 잎채소나 견과류, 씨앗, 통곡물 같은 음식들을 통해서 꾸준히 섭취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아무래도 식이요법을 통한 섭취가 가장 이상적이거든요. 그리고 좀 흥미로운 거는 최근 연구들, 예를 들어 이천십칠 년 연구 같은 걸 보면요. 수술 후의 통증 관리 같은 새로운 영역에서도 마그네슘의 어떤 잠재력이 계속 연구되고 있어요. 그만큼 그 중요성이 계속해서 재조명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네, 그렇군요. 우리 몸에 정말 수많은 화학 반응을 뒤에서 조용히 조율하는 마그네슘, 오늘 이야기 나눈 것처럼 정말 다재다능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혹시 여러분의 식단에서 이 조율자, 마그네슘 섭취를 어, 조금만 더 신경 써보는 것이 여러분이 미처 인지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일상의 어떤 활력이나 회복 능력에 미묘하지만 중요한 그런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지는 않을까요? 이 점에 대해서 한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